아, 이거 어려울 것 같아. 여자분들 중에 웃겨서 웃을 때 옆 사람을 이렇게 치거나 이렇게 터치하면서 웃는 분들 계시죠. 상대 남성은 이런 가벼운 스킨십에 의미 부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문제 드리겠습니다. 웃으면서 터치하는 여자의 행동은 호감 있으니까 터치하지. 아니야, 야, 그냥 습관이야. 과연?
어머! 이건 꼭 해야 해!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맞추는 게임이야. 먼저 의견을 묻는 질문에 투표한 뒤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 중에 얼마나 될까? 퍼센테이지를 예상해서 입력하면 돼. 오차범위 20% 내에서 투표 결과랑 가까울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. 어때? 어렵지 않지? 재밌는 퀴즈도 즐기고 상금도 받아갈 수 있는 동의율 퀴즈. 지금 바로 참여해 보자구.
저는 호감 있으니까 터치하지에 나 70 갈래. 이거는 왜냐면 난 여기에 70. 왜냐면 여러분 진짜 호감 없잖아. 관심 없잖아. 그냥 아유 손 안 대지 않을까? 그리고 뭔가 호감이 있어야지 터치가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습관인데 이렇게 하면 그거는 완전 앙. <laughs> 아, 나 댓글 봐버렸어. MC 따라가면 망할 듯. <laughs> 하늘, 자, 하늘님. <laughs> 아니에요. 근데 생각해봐. 호감이 없는데 막 이렇게 터치가 되겠어? 응? 봐봐, 여성분 웃고 있잖아, 지금. 그림을 봐봐. 따라간 1인? <laughs> 미리 사과할게. 미안해. 제작진님 1인 추가요? 그치, 맞아. 호감이 있으니까 이게 터치가 간다니까. 만약에 안 좋아하면 여러분들 생각해봐. 아유, 옆에 있으나 마나 신경 나. 난 그냥 책상 칠 것 같아. 아하하하 이러면서. 습관도 이상형이 아닌지 고를 땐요. 이게 무슨 말이야? <laughs> 습관도 아니, 근데 습관도 진짜 이렇게 하게 돼. 시리랑자는 1번 72 맞아. 진짜 그렇다니까? 좋아하지 않으면 이게 안 가. 저는 진짜 안 돼. 어머, 2번에 57? 그냥 가요? 아, 어려운데. 터치 습관이면 안 좋아하는 사람한테 터치할 듯? 그래? 저는 모르겠어요. 저는 제가 좋아하지 않으면 그냥 에? <laughs> 에? 이런 느낌이라. 자, 여러분들 다 해주셨나요? 아, 근데 진짜 습관으로 터치하는 사람이 있을까? 그러면 진짜 앙 야운데? 그럼 진짜 야운데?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두둔 둔두두 사진이 너무 그치? 누가 봐도 지금 여우 아니야? 어장관리 그니까. 자, 여러분들의 결과는 호감이 있으니까 나 야, 이거 진짜 상상 그 이상인데? 아니, 여러분 일부러 이러는 거지. 어? 우와, 반대로, 완전 반대. 이게 습관이라고? 이렇게 생각하신다고? 오늘도 폭마? <laughs> 아니, 여러분. 하늘님 역시. 와, 이게 말이 돼? 잠깐만. 성별 보자. 여성분들 습관으로 이렇게 터치한다고? 그러면 안 돼. 어? 습관을 이렇게 막 하면 안 돼. 남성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이렇게 벌렁벌렁 하겠어요, 여러분들. 마음이 얼마나 하겠어. 어? 이렇게 작은 터치 하나요? <gasps> 이렇게 된다고. 잠깐만, 여기서 연령별 보자. 연령. 진짜 다들 습관이라고 생각하는 거야? MC님한테. 미안해, 미안해. 너무 미안해. 어머. 아니, 난 이거 진짜 인정 못해, 여러분. 호감 있으니까 터치해야지. 관심 없는 이렇게 만지면 어떡해. 안 되겠다. 연애 고수 맞으신가요? 여러분 죄송해요. 사실 제가 일밖에 안 해가지고요. 네. 나 완전 T거든. 성희롱이래. <laughs> 아니 여러분 봐봐. 아니 저는 제가 웃겨도 나를 때리지 남을 때리지 않아요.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일 때 아마 이러는데. 아 진짜 여러분 반성합니다. 제가 일만 해가지고 반대로 가야지.